플스 입양? 하, 플스 입양. 포기했어요. 포기. 아니, 제가 지금 살 수는 없고, 저 언니 집에 근데, 언니 집에 플스가 놀고 있거든요? 3도 있고 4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3를 달라고 했는데, 언니가 안 줘요. 근데 저희 언니가 되게 바쁘긴 하거든요. 그래서 괜히 막 닥달을 하기는 좀 그렇고, 나중에 주면 받는데, 집 이렇게 막 청소하다가 나오면 주겠죠?
이곳이 영복만이군. 신월산장으로 들어가 화자단을 붙잡으면 모든 게 밝혀지겠지.
천애명월도가 있는데 플스 따위요? <laughs> 플스 따위. 당분간은 천애명월도 합시다. <laughs> 욕심 없어요 지금. 아, 그래요? 아, 바로 플스에서 바로 방송 안 돼요? 그렇군요. 자, 54명. 엄청 많구만, 순찰무사. You can get tags for rooms that are not in use. Really? Way past that law, knocking down a few walls. Ah, okay. Place you live now is traditional London home. Bedroom tags. 3! 저 진짜 하고 싶은 거 3 게임 하나 있어요. 저니. 저니 하고 싶어요. 4는 바로 방송 가능해요? 아, 그렇군요. 아, UI가 안 되구나. 그냥 방송하면만 되는군요. 카메라 같은 것도 넣으려면은 저거구나. 그죠? 그럼 만약에 플스를 제가 얻게 되면 방송을 하겠죠?
바로 여기가 신월산장이로.
자, 전? 저니, 저니, 저니.
죽여라! 절대 살려두지 마라!
저니라고 약간 힐링 게임 같은 거 있어요. 막 사막, 뭐라 하지? 슬라이딩 하는? 그게 아름답던데. 그래서 해보고 싶어요.
They have changed their minds on that thought, though.
입구가 범의 입처럼 생겼고
잡아라!
Just mine? I don't know. I mean, I think, I thought it's good to change the law. But it depends on the situation. So, it's not too easy. It's not that easy to say that. Easy to say, just change the law. Because just, I'm not, I'm unfamiliar to that law because we don't have it. 저거 한번 해야겠는데? 아우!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자, 잠깐 하고 갑시다. 자선 좀. 체력이. 아, 전이? 시간 지나면 4를 입양할 수도 있고, 5가 나오면 그때 입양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간도 크구나. 감히 이곳에 침입하다니.
그리고 그거는 좀, 또, 만약에 플스 쓰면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그 컨트롤러 쓰는 거? 저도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컨트롤러 안 써본 건 아닌데, 너무 옛날에 써봐가지고, 막, 10살 이럴 때 써봤으니까, 지금 쓰면 거의 못할 거예요. 익숙하지 않아요. 오락실도 간지 오래됐고.
여기에도 없다면 더 위로 올라가서 찾아봐야겠어.
위에서 위로 올라가서 보라고 했죠, 아까 전에 그 목사? 아, 저기다. 빨간색 보이십니까? 핫핑크! 핫핑크 화자단 저기다.
자세히 봐야겠군.
이름 자단이야? 견자단?
장주님, 침입자가 나타났습니다.
감히 자단이란 이름을 들고 그런 악랄한 짓을 하다니.
어? 이렇게 빨리 찾아오다니.
이건 견자단에게 모욕이야, 이건.
좋아, 매운맛을 단단히 보여줘라.
네, 장주님.
아, 퇴근? 퇴근?
이 목소리, 내려가 봐야겠어.
축하드립니다. 자, 화자단.
단전이 진탕될 정도의 내력이라니.
Gotta find one.
어?
Riding your bike on the pavement.
<laughs> 소엽, 오랜만이에요. 소첩이 얼마나 기다린지 몰라요. 다시 한번 저와 멋지게 놀아봐요.
화자단! 반항하지 말고 순순히 항복해라!
말씀을 따르고 싶지만 보시다시피 주위에 눈이 많아서 어쩌죠.
그럼 널 무릎 꿇린 후에 빚을 하나씩 청산하도록 하지.
I know. Because it's dangerous to ride a bike on the pavement, but it's also dangerous too. Also dangerous too. It's also dangerous to ride a bike on the road with cars. So, not sure which one is right.
공장령은 어디에서 만들려고 하는 거지? 어서 말해!
어서 말해!
알려드릴 테니 가까이.
응? 아니
안 죽었다? 안 죽었다고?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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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이미 전설을 보내 다섯째 부인 복수를 너희는 영원히 찾지.
다섯째 부인이 누구야?
왜 이렇게까지? 청룡회가 대체 뭐길래? 소엽, 절 따라오십시오.
Dangerous.
아, 당신이군요.
Dangerous.
저 사갈이 내 앞에서 죽다니. 백반 천번 찢어 죽이겠다. 우리 몽환에 괜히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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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거의 발도술! 컷! 분노 따라갑시다. 그래도 이 사람도 하긴 진짜 배신자는 아니겠네요. 자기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복수하고 싶겠어. 믿을만 하구만. 또 이런 거를 덥석 믿을 수는 없죠 또. 그러다가 스파이면 어떡해. 조심조심 언제나. 강호는 무서운 곳이에요 여러분. 아무나 막 믿을 수 없어.
소형, 이 상자 안에 단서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종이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위험하니 떠나야 합니다.
Six dead students.
이맹주님이 상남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거 나왔어요.
따라오십시오. 네, 맹주님은 강호식견이 풍부하시니 어쩌면.
예스24에서 받을 수 있게 어느 기간 동안 당분간 며칠 동안인지 모르겠는데 무료로 배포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중한지 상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상편이 나왔어요. 아, 26 어디 갔어? 상남묘? 오케이. 날아갑시다. 여기 뭐 있다. 저건가? 도장 깨기인가? 기현점인가? 자, 가는 길이니까 온 김에. 아, 여기 도장 깨기였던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26. 26번째로 살아남았다고 해서 26이래요. 그럼 13은 그거죠? 13번째로 살아남은 거죠? 다 죽이고 살아남은 애들만 이렇게 숫자로 이름을 붙여서. 무서운 곳이에요, 신월산장은. 기간제인 것 같아요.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자세한 거는 제가 잘 안 봤는데 막 뭐지? 저거 찾기 귀찮아가지고 예스24 비밀번호랑 아이디 찾기 귀찮아서 아직 다운을 안 받았는데 아무튼 나왔습니다. 25일에 release 됐어요. There was a report from 2015. Number is higher. 아, 오케이. 어디 계세요? 유지님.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당연히. 아! Early stream? Early stream. I'm late today. <laughs> 8 p.m. <laughs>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죠? 견문? 어디로 가면 되나요? My outfit. Which one? A character? Oh, <laughs> my, me? <laughs> Suited and booted. Only for you. Okay, Westerners. Mm-mm. Right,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laughs> Time difference. 백리탕? 아, 여기, 여기, 여기? 제가 가겠습니다. 누님. 올라알라? 부르셨습니까? <laughs> 아, 여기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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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Nice shirt got you. Your new pair of Dr. Martin. Picture please, picture please. <laughs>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엑소더스님 팔로우 감사해요. Thank you for following. 안 되나요? 아니, 나 근데 왜 저거 안 쳐져? 전체 채팅이 안 쳐져요? 나 왜 채팅 밴당한 거야? 뭐야? 아니면 내가 내 채팅 나만 안 보이는 건가? 누님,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 <laughs> 자기 밴. 아니, 나도 안 보이고. 아예 안 되지. 오전에 와야 하는 건 아닌지. 아니, 나 왜 채팅 안 되는 거야? 나 진짜. 오전에 와야. 아, 잠깐만. 나, 오전. 안 써 있어도.
야, 여기에 뭐 하나 있는데 저 뭔지 알아요, 저도. 여기에 뭐 하나 있는데 이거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나중에 다시 불러주세요. 불러주세요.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링 새창 제접 어떻게 해요? It's okay. Link please. 설정. 자, 잠시 신발 구경을 좀 하겠습니다. I got you I think I said this on the stream. I went to London to buy a few pair of Dr. Martens, and then so like them. I got a few pair of, not much, not many, but I can say I'm a fan of Dr. Martens. So, 이거 왜 이렇게 되게 늦게 듣나? 피자님 어서 오세요. 피자님. 은혼섭이세요? <laughs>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 신발. 예쁘네요. 그쵸? 예. 스무스하고 깔끔하고. I like that. Like it, like it, like it. 닥터 마틴 좋아합니다. 일단 신발이 정말 편해요. 편하고 굉장히 오래 신을 수 있어서 좋아합니다. 편해요, 엄청. 오래, 오래 신고 걸어도 발이 안 아파요. 자, 26한테 다시 가서 도장도 깨고 퀘스트 진행합시다. 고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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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가. 44 벌써? <laughs> 어제 한 12시간 좀 했습니다. <laughs> 따뜻해 보인다? 아, 진짜요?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덕분에 화자단의 최후를 직접 볼 수 있었으니 야몽도 이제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지요. 너무 상심 마십시오. 아, 이맹준께서 상남역 마을로 가셨으니 거기로 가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맹주님께 가기 전에 자, 보자. 이 신월산장 얘기 좀 들어볼게요. 자, 26번째로 살아남아서 26이라고 불린다고 했죠? 신월산장은 매번 밖에서 갓난아이를 사들이지. 계집아이라면 애지중지하겠지만 사내 아이는 늑대동굴에서 석 달 동안 던져뒀다가 살아남은 녀석들만 데려와 종을 삼거든. 정말 악랄하군요. 잔인하네요. 어떻게 그런. 잔인하지만 그 덕분에 우리는 지금껏 목숨을 부지하고 있지. 지난번 신월산장에서 천양곡을 찾았을 때 나와 27은 서음소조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천양곡 제자를 쓰러뜨렸지. 너무합니다. 천양곡 제자들의 실력이 우리보다 한 수 위지만 우리가 필사적으로 덤비니 차마 우리는 공격하지는 못하더군. 여인들을 공격하다뇨? 그래봤자 신월산장 여인들의 미모에 발끝도 미치지 못하는 걸. 발은 안으로 굽는 법이지요. 비린내 가득한 강호에서 백년해로 할 수 있는 인연을 만난다면 그보다 기쁜 것이 어디 있겠나. 이번 생에 그런 복은 없는 것 같으니 27과 서음소조만이라도 백년해로 했으면 좋을만. <gasps> 27이랑은 서음소조랑 둘이 러브 러브인가 봐요. Love love love. 보기보다는 다정하신 분이군요. 나와 겨루고도 과연 그 말을 할 수 있을까? 저도 지지 않을 겁니다. 좋아요. 해봅시다. 강력하신 분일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보다 이분 레벨 높으신 거 아니에요? 나 너무 호기롭게 도전한 거 아니야? 아, 장난 아닌데? 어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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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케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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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오케이. 밀어붙여. 나 이거라도 깨야겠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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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우, 아우, 지겠다. 지겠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휴. 야, 이거 어려우면 못 깨겠는데? 아, 경맥 뭐 개방할 거 있나 봐요? 아, 수양을 조금 모았는데 한 번에 수양 다 써버렸어. 좀 보고 할 걸 그랬나? 수양이 우리 지금 많이 많이 필요해요.
레벨이 46. 권장 레벨 46이니까 우리 아직 나중에 다시 도전합시다. 지금 44니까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 취향도 아직 부족하고 외형은 성능이죠. <laughs> 2 months at you to this day that everything you wear is almost black. You were somewhere the punk rock scene is only 10 years old in Korea. 저 잘 모르겠어요. I don't know much about that, but I don't know.